여러분, 혹시 머리가 망치로 깨지는 듯한 두통 경험해 보셨나요? 만약 그렇다면 뇌동맥류를 의심해봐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1분 안에 벼락 두통과 일반 두통을 구별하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집중하세요. 왜 머리가 아픈 걸까요? 뇌 자체는 통증을 느끼지 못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통증은 뇌 주변의 혈관과 신경이 염증이나 팽창 때문에 느끼는 거예요. 마치 내 머릿속에서 뭔가가 쿵쾅거리는 느낌이죠. 뇌동맥류 파열의 가장 큰 경고 신호는 바로 벼락 두통입니다. 이건 평소 두통과는 차원이 달라요. 망치로 머리를 있는 힘껏 때리는 듯한 인생 최악의 고통이 갑자기 덮쳐오는 거죠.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며칠, 몇 주 전에 전조두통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이건 뇌동맥류가 터지기 전 미세하게 출혈이 발생하는 건데요. 이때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늦으면 끔찍한 결과가. 일반적인 두통과는 어떻게 다를까요? 흔히 겪는 긴장형 두통은 목이나 머리 주변 근육이 뭉쳐서 생기는 건데요. 마사지나 스트레칭으로 쉽게 풀 수 있어요. 에휴 어깨야 하면서 말이죠. 편두통은 좀 더 심각합니다. 욱신거리는 통증과 함께 속이 메스껍고 빛이나 소리에도 예민해져요. 아 제발 조용히 해줘 이런 느낌이죠. 뇌동맥류는 머릿속의 시한폭탄이라고도 불립니다. 뇌혈관 벽의 약한 부분이 꽈리처럼 부풀어 오르는 건데요. 이게 터지면 정말 큰일 나는 거죠. 파열되면 지주막하 출혈이 발생하고 심한 두통과 함께 구역질, 구토를 동반합니다. 심하면 시력장애나 의식 저하까지 올 수 있어요. 사망률도 무려 50%나 된다고 하니 정말 무서운 녀석이죠. 그렇다면 뇌동맥류는 어떻게 진단할까요? 건강검진에서 MRI 검사를 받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단순 CT나 MRI로는 발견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뇌동맥류가 발견되면 뇌혈관 조영술을 통해 정확한 위치와 크기, 모양을 확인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뇌 CT나 MRI만으로도 진단이 가능하다니 세상 참 좋아졌죠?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뇌동맥류의 크기, 모양, 위치, 그리고 환자의 건강 상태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집니다. 개두술이나 코일 색전술 같은 방법들이 있죠. 2mm 이하의 아주 작은 뇌동맥류는 경과를 지켜보면서 혈압 관리만 할 수도 있습니다. 뇌동맥류 예방은 불가능할까요? 안타깝게도 뇌동맥류 자체를 예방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뇌동맥류 발생 및 파열 위험을 높이는 요인들을 관리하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정기검진은 필수. 잊지 마세요. 고혈압, 고지혈증, 흡연은 뇌동맥류의 최악의 삼총사입니다. 반드시 피해야겠죠? 만성질환 관리도 꾸준히 해야 합니다. 뇌동맥류 환자라면 특히 두통 양상의 변화에 주목하세요. 평소와 다른 극심한 통증이나 복시, 눈꺼풀 처짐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응급실로 달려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통 일기를 쓰는 것도 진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통의 빈도, 위치, 강도를 꼼꼼하게 기록해두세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벼락 두통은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망치로 머리를 맞은 듯한 극심한 두통이 갑자기 찾아온다면 즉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세요. 늦기 전에 여러분의 건강 소중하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 안녕.